안녕하세요. 또다시 그분이 오셨습니다. 역시나 또 1년 정도 슈퍼커브를 타다 보니 그분이 오셨네요. 이번엔 두분이나 말이죠. 제 영상에 자주 나오는 것처럼 제가 출퇴근하는 길은 43번 국도길입니다. 이런 빠른 길을 저배기량인 슈퍼커브를 타고 다니다 보면 종종 위험한 상황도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크게 문제가 될 일은 없긴 했습니다. 예전 미들급을 타고 다닐 때라면 분명히 추월할 상황에서도 슈퍼커브를 타는 상황에서는 그냥 천천히 가자 하는 마음으로 다녔으니까 말이죠. 슈퍼커브는 정말 출퇴근 용도로는 최고이지 않을까 싶은 바이크입니다. 하지만 약간 핑계를 삼아 불만을 만들어 본다면 장거리에 조금 취약한 게 아닌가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런 마음을 눈치챘는지 어김없이 그분이 오셨습니다. 현재 운행하는 슈퍼커브 왼손의 편안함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장거리가 가능한 모델은 뭐가 있을까 싶어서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나오는 게 HONDA의 XADV였습니다. 직렬 2기통 엔진에 배기량 745cc, 6단 DCT 변속기를 갖추고 연비도 745cc임에도 불구하고 공인 연비 리터당 42.5km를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제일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이 DCT 변속기였습니다. On-road, 오프로드 모두 자유롭게 다닐 수 있고 장거리에도 편안한 승차감을 보여준다고 해서 관심을 갖게 됐고요. 그래서 더 열심히 x-adv 모델의 정보를 찾아봤습니다. 여기저기를 찾아보고 실제 바이크를 보고 싶어서 시승이 가능할까 싶은 마음에 HONDA 딜러 인천, 강북, 강남 연락해봤으나 시승 모델은 전부 없는 상태였고 판매용 모델도 현재로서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예약을 걸어도 언제 입고될지 차례가 언제 될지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HONDA XADV도 신화 속의 바이크처럼 실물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XADV에 급 달아올랐던 기변에 대한 욕구가 여러가지 제약, 예를 들면 구매를 할 수도 없고 구경을 할 수도 없고 시승을 할 수도 없고 예약을 할 수도 없는 상황이 겹치다 보니까 지름신이 멀어져 가더라고요. 한 번에 지름신의 고비를 넘기는가 싶었더니 마치 근무교대를 하듯이 또 다른 지름신이 찾아왔습니다. 제 채널에 첫 시승기 영상이었던 트라이엄프 매장 방문기가 있어요. 여기서 제가 시승을 했었던 STREET TWIN 모델이 갑자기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더라고요. HONDA XADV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현재 슈퍼커브를 타면서의 불만이었던 장거리나 on off-road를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다용도 스쿠터였다라는 부분에서 급 관심을 가졌었고, 특히나 DCT 클러치 레버가 없는 DCT 변속 모델이었던 부분이 마음에 들었었는데 갈대와도 같은 제 마음에는 클러치 좀 쓰면 어떠냐 하는 마음으로 다시 변해서 트라이엄프의 Street Twin 모델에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트라이엄프 스트리트 트윈도 병렬 2기통 엔진에 배기량 900cc, 연비는 제가 찾지는 못했는데 리터당 20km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는 좀 더 찾아봐야겠네요. 특히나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스트리트 트윈을 시승했을 때 느꼈던 시트고였습니다. 가장 편안하게 발착지성 및 주행을 할 수 있었던 포지션이었던 것 같은 기억이 있어서 마음에 두고 있었던 것이기도 하고요. 슈퍼커브의 740mm 시트고에 너무 만족하며 타고 있는 상황에서 X-ADV의 790mm 시트고는 예전 CB650R 때의 810mm 시트고 때를 생각이 나게 하더라고요. 하지만 지금 타고 있는 슈퍼커브의 낮은 시트고를 통해 주행 안정감의 만족도가 높다 보니까 다음 차량은 시트고가 낮은 모델로 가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X-ADV의 살짝 높은 시트고가 아닌가 하는, 이건 뭐 실물을 보고 앉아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 그냥 수치상 느낀 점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x-adv 기변을 밀어내게 된 계기가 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트라이엄프의 스트리트 트윈에 더 마음이 기운 게 아닌가 싶습니다. 처음에 이야기한 클러치가 없는 바이크로 가야지 했던 마음은 사라져버리고 클러치 좀 잡으면 어때 하는 간사한 마음을 먹어가며 트라이엄프 강동 매장, 수원 매장에 연락을 해봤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트라이엄프도 강동이나 수원 모두 구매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더라고요. 예약도 받지 않고 있고요. 트라이엄프는 바이크가 컨테이너에 선적되어 차량 수입 코드가 발생해야 예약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부득이 예약을 할 수도 없기 때문에 연락처만 남겨놓게 되었습니다. 그나마 스트리트 트윈은 타보기도 했던 모델이라 중고는 어떨까 하고 찾아봤으나 중고 매물도 거의 없더라고요. 이렇게 X-ADV랑 STREET TWIN 두 모델에 저울질을 해가면서 기변병이 찾아왔었던 것이 사실입니다만, 현재까지 언제 구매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잡히지도 않고 기약을 할 수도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렇게 오셨던 두 분의 지름신께서 슬그머니 작별을 고하고 떠나셨습니다. 뭐 그렇게 기변병이 두 분이나 오셨으나 구할 수 없는 상황에 가버리셔서 막연하게 기다린다기보다는 지금 있는 슈퍼커브로 조금 더 바이크 라이프를 즐겨보자라는 쪽으로 마음이 기울게 되면서 슈퍼커브를 좀 더 아끼고 더 많이 타주면서 앞으로 들어오는 물량이라든가 구매가 가능한 시점이 됐을 때 다시 한번 기변을 고민해보는 쪽으로 마음을 잡았습니다. 뭐 그렇게 기변병이 두 분이나 오셨으나 구할 수 없는 상황에 가버리셔서 조금 섭섭하기도 하고 지금 타고 있는 슈퍼커브 더 재밌게 타보자 하는 마음이 드는지도 모르겠네요. 그렇게 21년 봄부터 오셨던 두 분의 지름신을 물리치고 올해도 더 슈퍼커브를 아껴보려고 합니다. 또 말은 이렇게 했지만 또 어느 매장에서 전화가 오면 마음이 바뀔지도 모르겠죠. 사람 마음이라는 게.
오늘은 이렇게 또 제가 올해 초에 겪었던 지름신 그리고 어떤 모델을 <laughs> 고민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주절주절 해봤고요. 오늘도 또 이렇게 쓸데없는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